자, everywhere you look은 여기 everywhere 다음에 뭐 where이나 that 정도 빠졌다고 보면 됩니다. 아니 뭐 이 표현 그대로 이렇게 그냥 봐도 되고, 사실 everywhere that you look 뭐 이렇게 봐도 되고 그건 상관은 없습니다. 일단 which는 계속적 용법이니까 that으로는 못 쓰죠. 앞절 전체를 받는 거고 굳이 바꾼다면 and it, and this. While은 접속사니까 뒤에 주어 동사를 쓰고요. during으로 바꾸면 틀립니다. Rise는 자동사니까 뒤에 목적 없어도 능동으로 쓰고 raise라고 타동사로 쓰면 틀리겠죠. Feel 다음에 형용사 보어로 pp가 와 있고 사람이 느끼는 거라 pp입니다. Ing 쓰면 틀려요. 여긴 목적격 관대 that 정도 빠져 있고요. 뭐 that이나 which, see의 목적어가 없죠. 얘는 얘를 꾸미는 분사, 뒤에 목적어 있으니까 ing, pp 쓰면 틀립니다. 얘를 뭐 주격 관대한 동사로 바꾼다면 that illustrate 혹은 which illustrate 바꿔도 되고 even if는 가정일 때만 쓰는 거라 다른 걸로 못 바꿔요. 뭐 although, though, even though도 안 돼. Despite와 in spite of는 전치사니까 당연히 안 되고 그다음에는 접속사 that이죠. 생략 가능하고 what 쓰면 틀리죠. Stop 다음에 ing는 하는 것을 멈추다. 이걸 to 동사로 쓰면 틀립니다. 이렇게 둘이 병렬이고 start 다음엔 to나 ing는 상관없어요. To pretend 해도 되고 pretending 해도 되고. 네, 어법은 출제 가능하고 굳이 서술을 낸다고 하면 이쪽 파트 혹은 뒤쪽 네, 이렇게 낼 수 있을 것 같고 내용 한번 볼게요. 스크린상에서 기후 재난은 너가 보는 모든 곳에 있죠. 근데요, 범위가요. 세계의 기후 변화의 범위가 단지 빠르게 제거할 겁니다. 기후의 픽션 장르를. 이걸 제거할 거래. 정말로 제거할 거예요. 모든 노력을요. 온난화의 이야기를 말하는 노력을 제거할 거랍니다. 그러한 사실은 더 커지고 더 분명해지죠. 이 grow가 이 형식으로 쓴 거라 뒤에 형용사를 쓴 겁니다. 이렇게. 자, 그러한 사실은 더 커지고요. 더 분명해질 겁니다. 심지어 할리우드에서조차. 너는 이야기를 말할 수 있겠죠. 기후변화에 관해. 자, 그것이 보이는 동안에 뭔가 주변적인 특징처럼 인간의 삶에서. 그치만 기온이 올라갈 때요. 3에서 4 더 많은 정도로 3에서 4도 이상으로 3에서 4도 이상으로 얘는 동사를 부정하죠. 누구든지 고립됐다고 느낄 수 없을 겁니다. 이러한 영향으로부터. 그러니까 모두 다 영향받는다는 얘기죠. 기후가 실제로 올라가면. 그리고 기후 변화가 확장되는 것처럼 지평선 너머로, 그러니까 전 세계로 간다는 거죠.
그것은 이야기가 되는 걸 멈출 거예요. 기후변화는. 왜 보거나 읽겠어요? 기후의 픽션을요. 세상에 관한 너가 명백하게 볼 수 있는데 창문 밖에. 자, 그 순간의 이야기, 기후 온난화를 설명하는 이야기는 여전히 제공하겠죠. 현실 도피성의 즐거움을. 심지어 그 즐거움이 공포의 형태로 오긴 하겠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 이상 가장할 수 없을 때, 기후의 고통이라는 게 멀리 있다고 가장할 수 없을 때, 시간이나 공간에서 우리는 가장하는 걸 멈출 겁니다. 그것에 관해. 그리고 그 안에서 가장하는 걸 시작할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뭔 소리냐면 다시 처음부터 크게 정리해 볼게요. 우리가 영화에서 그런 기후 재난 영화 보잖아요. 그러면 전 세계의 기후변화의 정도라는 게 빠르게 전 세계가 지금 기후변화가 일어나고 있잖아. 그게 기후 픽션 장르를 없앨 거래. 그러니까 영화에서는 이런 거 많이 보지만 실제로 전 세계에서 기후변화가 있기 때문에 현재 그런 영화 장르를 없앨 거래요. 그 지구온난화 말하는 이야기 노력도 없앨 거래. 그건 헐리우드도 마찬가지래요. 너가 기후변화에 관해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게 여전히 뭔가 주변적인 특징처럼 인간 삶에. 근데 기온이 진짜 올라가요. 3, 4도 이상으로. 그럼 누구든지 이 영향으로부터 따로 떨어져 있다고 느낄 수가 없지. 다 영향 받잖아. 너가 그런 거 얘기할 수는 있겠지만 근데 실제로 지구온난화가 발생 중이니까 누구든지 그걸 영화로 보지 않죠. 다 영향을 느끼잖아요. 그리고 기후변화라는 게 뭐 전 세계로 퍼지면서 지평선을 넘어가 확장되는 거니까 그건 이야기가 될 수는 없지. 왜 그런 기후 픽션을, 세상에 관한 기후 픽션을 네가 직접 보면 현재 일어나고 있는데 그걸 왜 보거나 읽겠어? 지금도 기후 위기가 있는데 그런 영화나 소설을 왜 읽냐고. 지금은 지구온난화를 설명하는 이야기라는 게 뭔가 현실 도피성의 즐거움을 줄 수 있겠지. 그게 공포의 형태로 오더라도 그래도 더 이상 그 기후의 고통이라는 게 멀리 있다고 가정하는 걸 가장할 수 없을 때, 그러니까 진짜 현실에 있는 거죠. 바로 앞에. 그러면 그것에 관해서 가장하는 걸 멈출 거야. 아, 저건 진짜 있는 일이 아니야. 그러니까 소설이나 영화 속에 있는 거야. 라는 걸 멈출 거라고. 그리고 그 내부에서 가장하는 걸 시작하게 될 거다. 현실이 된다는 얘기죠. 그 전체를 정리하면 세계 기후 변화가 현실화가 되니까 그래서 기후 픽션 장르, 영화든 이야기든 사라진다는 얘기입니다. 그 진짜로 지금 기후 위기가 있는데 그 영화를 왜 보겠냐고. 이런 얘기죠. 중간에 요 놈들, 요 두 놈들, 얘까지 다 삽입으로 괜찮네요. 그래서 순서 삽입이 가능하고 대의 파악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요거 밑줄 친 건 함의추론. 함의추론을 사실 요 마지막 여기다가 해도 되고요. 여기도 좋고, 그 다음에 요 문장에서는 함의추론 되면 요거 모두가 영향받는다는 얘기죠. 네, 그리고 빈칸 뚫으면 여기에 즐거움이라는 게 공포 형태로 오겠지만 아니요, 아니요. 빈칸은 여기 말고 차라리 뚫는다면 여기 뚫는 게 더 좋지. 이야기가 되는 거, 여기가 원래 빈칸이었잖아요. 여기 뚫는 것도 좋고. 네, 그래서 대의 파악 유형 다 좋고요. 그 다음에 삽입, 순서 다 가능합니다. 어법도 괜찮네요. 어법도 좋고. 네, 뭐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